대학병원에 취업을 하시는 분들은 대략 정규직, 계약직, 인턴 포함해서 사실상 정규직으로 들어가는 건 일 퍼센트 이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오늘은 방사선사분들이 한 번쯤은 고민하는 직업인 물리치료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방사선사, 물리치료사 모두 의료기사이기 때문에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사이라고 합니다. 페이는 비슷하지만 장단점이 달라 나뉘는 건 보통 본인의 성격 또는 상황이라고 하네요. 병원마다 각각 다르겠지만 상대적으로는 물리치료사가 방사선사보다는 할 일이 좀 더 많다고들 말합니다. 하지만 물리치료사 티오가 더 많기 때문에 취업률에 있어서 직장 생활하는 데 있어서 외롭지는 않다고 하네요. 반대로 방사선사 같은 경우에는 티오가 적기 때문에 외로움을 많이 타는 분들은 생활이 좀 어렵다고 해요. 어, 많은 분들이 많이 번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상 그렇게 많이 벌지는 않습니다. 신졸 기준 신경계 물리치료사 같은 경우에는 이백 선 정도 번다고 보시면 되고, 근골격계 물리치료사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 좀 더 많이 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본인이 본 환자 수마다 인센티브가 붙기 때문에 보통은 이백 중후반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환자분을 많이 보는 사람들은 삼백, 더 많게는 오백 이상까지도 버시고요. 모든 직업이 다 똑같겠지만 피로도 같은 경우에는 많이 버는 만큼 그 이상의 피로감이 있다고 합니다. 대학병원, 종합병원, 로컬 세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십일 년도 기준 물리치료사는 사천육백팔십삼 명이 배출되었는데요. 대학병원에 취업을 하시는 분들은 대략 삼 퍼센트가량이고 정규직, 계약직, 인턴 포함해서 삼 퍼센트니 사실상 정규직으로 들어가는 건 일 퍼센트 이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대학병원을 제외한 다른 분들이 종합병원이나 로컬에 취업을 하며 가끔 보건직 공무원으로 취업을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. 돈을 못 번다고 무조건 근골격계 물리치료사 쪽으로 가지 않았으면 합니다. 신경계 물리치료사의 경우 상대적으로 적은 월급을 받지만 성취감은 보다 크다고 합니다. 그 중에서 가장 크게 와닿았던 말이 선생님 덕분에 걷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라는 말이라고 하더군요. 단순 급여만 보고 섣부르게 선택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추구하는 이상향에 따라 취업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현진택배였습니다.